만약에 주택연금을 개선한다면요, 가입할 수도 있습니다. 노후생활비 조달에 중요한 그 인자로 인정될 수 있다는 것이죠. 하지만 지금까지는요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주택연금이라고 하는 것은요, 누계된 연금액이 너무나도 적습니다. 그 다음에 고정된 연금액 때문에 현재 가치는 똥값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고, 또한 월복리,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을 맞다 보니까요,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자를 나중에 내야 된다. 이런 불합리가 굉장히 많거든요. 하지만 주택연금이 개선을 한다면, 제가 제언했을 때 개선을 한다면 충분하게 가입할 의사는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제가 제언하는 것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하나는요, 주택연금 이자가 코픽스 금리, CD금리하고 그걸 연동해서 지급하는데 가산이자율 0.85%, 그 다음에 연보증이율 0.75%, 1.6%를 플러스합니다. 엄청나게 높은 월복리 이자 폭탄을 맞게 되는데요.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확정금리, 고정금리로 2%입니다. 그 다음에 농업정책자금 금리가 또 낮은 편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변동금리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, 주택연금 대비해서 거의 뭐 절반 수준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 농지연금 수준으로 금리를 낮춘다면 충분히 가입할 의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고정된 연금액을 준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요, 매년 주택가격을 평가해서요, 더 줘야죠. 올랐으면 더 주고 내렸으면 깎으면 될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쓸데없는 보증비용 안 받아도 됩니다. 초기 비용 1.5%, 거기에 대한 또 이자, 그 다음에 연보증이율 0.75%, 이거 안 받아도 공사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보험 가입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. 왜냐하면 충분하게 그 리스크 관리가, 매니지먼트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가입자도 굉장히 좋죠. 낮은 이율에, 그런 다음에 주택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다 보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연동해서 받으니까 물가 상승에 따라서 연금액을 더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. 이랬을 때 주택연금을 가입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그 길은 요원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제가 제안하더라도 그것이 5년, 10년 안에 accept 되긴 힘들 것으로 보이니까 현재 주택연금은요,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했다면 모조리 해지하시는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. 뭐 3, 40년 뒤에 저의 제언이 통과된다면 그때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죠.